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입니다. 자, 시즌 초반에 꿀팁이 있다면 시즌 초반은 꿀덱 먼저 찾는 사람이 등수가 높습니다. 자, 그래서 잠깐 랭킹 일 등을 빨리 찍는 사람, 자, 그 사람 전적만 보고 따라가도 진짜 완전히 성공입니다. 자, 오늘은 그 랭킹 일 등을 봤을 때 지금 하고 있는 덱이 카밀 reroll deck이었습니다. 자, 그걸 한번 노려볼 거예요. 자, 카밀 reroll deck 같은 경우에는 사 자동방어 체계에다가 삼 균열 방랑자를 섞어줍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블리츠가 나오는 상황에서 각을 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자, 지금처럼 블리츠가 없다면 판테온 두 마리가 잡힌 시점에서 자, 루시안 잡고 일단은 무한대 팀 쪽을 봐야 됩니다. 자, 그럼 일단 무한대 팀으로 빌드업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온 유닛들이 굉장히 애매해요. 뭔가 아이템 대신에 돈은 많이 나왔는데 나온 유닛들조차도 별로 좋은 것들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는 두 가지 판단을 내릴 수가 있어요. 그냥 이 상태로 넘어가면서 첫 번째 증강체를 보고서 결정을 내리거나, 어차피 아이템이 없으니까 이 스테이지를 질 생각으로 이자를 쫙 봐주는 겁니다.
이미 죽어 있는데 훔치는 거라니?
자, 또 돈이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증강체를 보시면 익살꾼 문장을 먹는 경우는 동물특공대가 있을 때 먹는 경우가 많고, 자, 특등사수는 이번 시즌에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 선택할 수 있는 건 교환의 장밖에 없어요. 그럼 이제 교환의 장을 먹었을 때는 reroll deck을 선택을 많이 하다 보니까 레벨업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자, 우리가 오늘 하는 덱은 우세랑 섞으면서 가는 reroll deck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균열 방랑자 reroll deck 같은 경우는 이 원짜리랑 삼 원짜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칠 레벨까지 안정적으로 가는 게 더 중요해요. 자, 근데 이번에는 블리츠가 이성도 안 붙었고 카밀도 지금 빨리 나온 상태가 아니면서 템이 장갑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세게 맞으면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reroll deck은 이번 판은 포기하겠습니다. 자, 그럼 파이크도 잡지 않겠습니다. 자, 카밀 reroll deck은 다음 판에 하는 걸로 하고, 자, 이즈리얼 케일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이 다시 일 때 졌으니까 어차피 질 거면 지하세계를 받는 게 좋아서 갖고 있었는데, 자, 지금 지하세계가 나왔습니다. 자, 이러고 돌리면 돼요. 어, 소나? 자, 소나가 안 나왔으면 루시안 이성을 그냥 쓰려고 했습니다. 자, 제가 원래 지하세계를 받을 때는 이성을 붙이지 않으면서 이자를 쫙 챙겨주고 연패 운영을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조금 느낌이 달라졌습니다. 자, 이제는 지하세계가 삼 단계 이하 보상들이 너무나 안 좋아서 일단 먹기 시작하면 사 단계까지 가는 게 좋아요. 사 단계까지 가기 위해서는 나오는 이성들은 다 붙여야 된다. 자, 우리가 다음 턴에 오 레벨 찍고 넣을 유닛도 있고, 오 레벨을 찍었을 때 삼이라도 뽑을 수가 있으니까 이거 그냥 오 레벨 바로 찍고 돌려볼게요.
자, 교환의 장도 있으니까 그거 믿고 가는 겁니다. 자동 방어체계 한번 확인해주고, 우리가 만약에 카멜 reroll deck을 갈 거였다면 처치 시 처치자가 공격력 증가 저거를 선택을 했을 겁니다. 자, 한 마리 더 넣을 수 있지만 그래도 밑에가 조금 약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삼 연패는 하고 넘어갈게요. 자, 분명히 방금 전에는 이성들을 다 써준다고 했는데 왜 팔았나? 어차피 딜러들은 지금 세 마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성이 붙었던 것들은 전부 다 딜러였기 때문에 자, 굳이 오 레벨 찍고 넣어봤자 의미가 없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사 단계까지 가면 좋다고 한 거지 사 단계를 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냥 삼 단계만 먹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아이템 선택입니다. 갈피가 안 잡힐 때는 미스포춘이나 이즈리얼 삼일화를 생각해 주시는 겁니다. 지금은 쇼진이라는 아이템을 먼저 가지고 올게요. 자, 지하세계에 대해서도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게 굉장히 많은데 잘 됐습니다. 자, 쇼진을 가지고 온 이유가 더 있어요. 자, 일단 앞으로 만나는 상대들은 또 굉장히 센 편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세게 넣을 수 있으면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최대한 이자는 챙겨주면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쇼진도 그냥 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전 시즌에 지하세계를 받을 때는 보통 메카 삼일화 덱을 많이 갔었습니다. 자, 물론 지금도 메카 삼일화 덱을 볼 수 있는데 여러가지 덱이 더 추가가 됐어요. 메카 아우솔, 메카 미스포춘 덱. 이번에 오 코스트 유닛 중에 이즈리얼이 나왔는데 이즈리얼을 지하세계 이즈리얼과 합치면서 또 갈 수가 있고, 이즈 이제 그 시너지에는 속사단도 있어요. 자, 그래서 미스포춘이랑 섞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즈리얼 이성을 붙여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항상 이제 지하세계를 받을 때는 이성을 붙이기 전에 나보다 약한 곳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 없다면 바로 이성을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달라진 점이라고 한다면 원래 비에프랑 연운이 있는 시점에서 삼일화 덱만 볼 때는 비에프 연운을 이용해서 쇼진을 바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아이템을 빨리빨리 처리하면서 여러가지 갈래가 있다 보니까 자, 그렇게 피관리를 하면서 가는 게 좋다는 뜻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이즈리얼이 잘 나온다고 해서 우리가 삼성을 찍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즈리얼 삼성을 찍는 덱도 당연히 있지만 그거는 우세 이즈리얼 덱이에요. 그 이미 이제 레벨업을 치면서 우세들은 다 버리면서 왔죠. 그래서 reroll deck은 이제 끝났습니다. 자, 지팡이랑 장갑이 나왔으면 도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쇼진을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보석 건틀렛으로 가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우리가 쇼진을 만들지 않은 상태였으면 보석 건틀렛을 생각을 안 했을 거고, 근데 지금 이제 쇼진을 만들었으니까 복원을 만들어 주면서 나머지 아이템도 그냥 거학 같은 거로 바로 빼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이제 얘기를 해서 미스포춘이나 아우솔을 키울 것이냐, 아니면 사미라를 키우다가 대장 이즈리얼을 키울 것이냐, 자, 이렇게 판단을 내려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에이디 버전과 에이피 버전을 잘 구분을 하라는 뜻입니다. 자, 일단은 두 번째 증강체를 보고서 결정을 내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우리가 어차피 지금 연패로 가고 있기 때문에 사 단계 보상까지는 가는 게 좀 어려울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런 상황에서는 원래 이즈리얼 증강체를 먹는 것보다 그냥 돌려가지고 바이 이성을 붙이면서 바이 증강체를 먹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냥 이즈리얼을 먹는 게 더 좋아요. 자, 일단 육 레벨은 찍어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빈자리에다가 이런 베인 같은 거 쓰면서 조금 피관리를 해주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위협 유닛들을 써주셔도 돼요. 지금부터는 이제 오공 같은 메카 유닛들은 잡으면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왜 바이보다 이즈리얼이 좋았냐? 자, 옛날에는 이즈리얼을 쓰다가 버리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즈리얼 잘 먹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이 이즈리얼이랑 이따가 궁극의 이즈리얼이랑 같이 쓸 거예요. 그럼 아이템 하나 주니까 대박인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판단 내리면 됩니다. 지하세계 운영 방법이 조금 바뀌었다. 자, 그 정도만 알면 되고, 자, 그럼 이제 최종 조합은 어떤 식으로 짜느냐? 미스포춘, 이즈리얼, 또 궁극의 이즈리얼 이렇게 쓰는 버전이 있다. 여기까지 알면은 일단 삼 스테이지는 끝났어요.
뭘 그렇게 어렵게 하는 거야?
자, 일단 소나한테 아이템을 줬으니까 이런 식으로 르블랑을 쓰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고, 아니면 이제 벨베스 같은 경우에는 삼 스테이지 때 피관리가 잘 되는 유닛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벨베스를 써도 됩니다. 자, 그래서 앞라인은 너무 부실하니까 그냥 리신 정도는 써주면서 그냥 벨베스 하나 추가해 줄게요. 자, 이러고 이제 드레이븐도 잠깐 잡아는 두겠습니다. 자, 근데 드레이븐은 안 쓸 확률이 큽니다. 자, 벨베스 조금 들어가니까 한 마리 두 마리 더 잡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나온 이 벨베스 때문에 잘하면 지하세계 보상을 네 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당장 피관리가 되는 도장을 선택을 할게요. 자, 방템을 먹고 싶었는데 방템도 딱히 먹을 게 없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돈을 쓸 때는 칠 레벨을 찍고 돈을 쓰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칠 레벨 찍어도 돼요. 자, 일단 미스포춘 나왔죠? 자, 이러면은 소나 이성이 붙기 전에 미스포춘이 나왔으니까 미포한테 아이템을 넘겨주는 게 좋습니다. 자, 아우소를 쓰는 버전과 미스포춘을 쓰는 버전이 있다고 했는데 미스포춘이 먼저 나왔으니까 이제 미포 쪽으로 가주는 거예요. 자, 도장은 그냥 아무나 줘도 됩니다. 자, 벨베스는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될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그냥 도장은 케일한테 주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미스포춘이 좀 빨리 나옴으로 인해서 조금 더 피관리가 잘 되면서 갈 수 있는 상황이 그려졌어요. 자, 그럼 이제 지하세계 사 단계 보상을 노려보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은 지금 우리가 지금 오픈되는 보상이 삼 단계인데 삼 단계 보상이 어떤 거냐에 따라 좀 달라집니다. 거인의 맹세? 이거 그냥 받을게요. 우리가 탱커템이 없는 시점에서 거인의 결의면 굉장히 좋습니다. <gasps> 자, 심지어 미스포춘 이성 붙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지하세계를 내려주는 거예요. 자, 미스포춘이 지금 당장 이성이 붙었다고 해서 동물특공대를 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동물특공대를 준비하면서 온 것도 아니고 지금 아이템 자체가 거인의 맹세가 나왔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이제 메카한테 들어갔을 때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이제 메카가 나올 때까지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 앞라인이 굉장히 안 붙기는 했지만, 자, 그래도 미스포춘이 빨리 붙었으니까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다.
자, 미스포춘 쓸 때 속사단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가 굉장히 심합니다. 자, 속사단 상징이 있을 때는 사속사단까지 가는 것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지하세계를 당장 다 빼준다고 했는데 대체할 게 없었기 때문에 잠깐 한번 더 썼던 거고, 자, 이제 크림 라운드 지나기 때문에 빼주고 속사단을 추가해줄게요. 자, 옛날에 그 정찰단처럼 보이는 애들은 전부 다 속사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애쉬만 빼면 돼요.
어둠아 물러가라.
근데 이게 지금 문제점이 너무 커요. 탱라인이 하나도 안 붙습니다. 자, 이건 일단 탱템이 부족하니까 도장은 일단 바이한테 주고, 자, 대천사도 그냥 줘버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살짝 고민하고 있던 게 뭐냐면 앞라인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돈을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거를 생각을 해봤어요. 자, 근데 생각을 해봤을 때 어차피 미스포춘 이성이 붙어있고 돌려봤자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미스포춘 이성을 믿으면서 한 번 더 버티고 마지막 증강체를 보고서 팔 레벨을 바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졌네요. 이거 진 거 진짜 큽니다. 자, 예견이 더 좋긴 하지만, 자, 이거는 그냥 천상의 축복을 먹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서풍 저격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가렌 나왔으니까 이제 리신 버려주면서, 자, 그대로 메카로 바꿔주고요.
악의 무리는 죗값을 치르리라.
자, 메카한테 도장을 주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도장보다는 그냥 거인의 맹세 주는 게 낫습니다. 그럼 이제 조합은 거의 다 갖춰졌습니다.
이날만 기다렸다.
자, 탱이 부족하니까 아트록스는 일단 가지고 있고요.
악의 무리는 죗값을 치르리라.
자, 가렌 붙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대로 거인의 맹세 주면서, 자, 탱템이 부족하니까 이지럴은 계속 가렌 옆에 붙여놓고, 자, 도장은 벨베스를 주겠습니다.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여기서 이제 최종 조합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된다? 벨베스랑 카이사가 더 이상 필요가 없다. 자, 궁극의 이지럴 나오면 벨베스를 버리고 오코스트 우르곳 피들스틱 나오면 카이사를 버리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우솔이나 미스포춘 같은 경우는 제가 둘 중 하나만 쓴다고 했는데 에이피템이 두 개나 준비가 될 확률이 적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제 미스포춘한테 아이템을 다 줬음에도 불구하고 대천사라는 아이템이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우솔까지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악의 무리는 죗값을 치르리라.
어, 일단 궁극의 이지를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벨베스 버리면서 이즈한테 그대로 도장 넘겨주는 게 좋고요.
어떤 상대를 만난 건지 모르는 것 같네.
자, 일단 카이사를 대체할 수 있는 건 없으니까 속사단은 그대로 받아주겠습니다. 자, 솔 이성 붙었죠? 솔 붙이겠습니다. 자, 카이사는 이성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시너지 용도로만 내비두고, 자, 그대로 넘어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탱템이 좀 나중에 부족해진다면 대천사 아웃을 들어가 있는 거를 재조합기로 갈아버리시면 돼요. 지금 당장에는 탱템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몇 번 버틸 수 있으니까 그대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굉장히 세죠. 사실 이 상태에서 카이사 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유닛 하나, 자, 그리고 이지를 이성이 붙어버린다면 일 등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가렌이랑 미포를 팔지 않고 이자를 그냥 포기할 건데, 자, 그 이유는 이제 초밥을 다녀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탱템이 하나가 부족하니까 탱템을 갖고 와야 되지만 가렌이 있어가지고 제가 고민이 조금 돼요. 자, 그래도 오 원짜리 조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잔나도 그냥 당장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잔나가 비싸서 먹었다기보다는 어차피 잔나한테 들어간 조끼가 빠지기 때문에 갖고 올 수가 있었던 거고요. 자, 이번에 잔나 버프는 마나를 주는 거고, 자, 마나 같은 경우 아우솔, 이즈리한테 다 좋으니까 그냥 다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잔나가 딜이 굉장히 버프를 많이 먹었습니다. 잔나가 되게 좋은 유닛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하나 문제가 있다면 잔나는 이런 식으로 배치를 뭉쳐놔야 된다는 거. 그래서 나중에 상대방이 피들스틱 같은 거 나오는 순간부터 되게 어려워집니다. 자, 잭스 이성도 일단 붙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되게 약해요. 딱 보니까 오 스테이지까지도 다 이길 것 같습니다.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미스포춘이랑 가렌을 팔지 않고 이자를 포기한 이유는, 자, 우리가 사 다시 일 때 맞으면서 피가 굉장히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피 십육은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구렙 가기가 어렵다고 판단을 내려서 삼성작을 보기 위해서 갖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렌 미포를 쓰고 있는 곳이 없습니다. 자, 가렌 잘 나오고 있고요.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자, 그럼 아직까지는 여유가 좀 있는 상태다 보니까 가렌, 미스포춘, 아우솔 세 개 다 노려볼 만한 것 같아요. 자, 지금 우르고피드를 쓰고 있는 곳을 제외하고는 아예 위험한 곳도 없고 겹치는 사람도 없습니다. 오 스테이지부터는 맞을 때 그렇게 세게 맞질 않아요. 그래서 피 십육이 한 번에 죽을 리가 많이 없는데, 자, 육 스테이지부터는 피 십육이면 한 방일 확률이 큽니다. 자, 그래서 오 스테이지 때는 여러 가지를 다 삼성을 노려볼 만하다. 자, 지금 템은 제 생각에는 피바라기가 제일 좋습니다. 거인의 결의가 있을 때 피바라기 들어가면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피바라기 같은 경우도 일정 체력 밑으로 떨어지면 쉴드가 생기는데 메카 자체가 체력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피바라기 쉴드가 더 뻥튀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가렌의 근본 아이템은 제 생각에는 피바라기의 거인의 결의입니다. 구원 용발 혹은 피바라기 거결. 자, 여기까지도 외워주는 게 좋아요.
어, 잠깐만.
자, 이제 돈 좀 써보겠습니다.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자, 삼이라는 필요가 없고요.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사고 좀 쳐보실까?
오, 가렌 두 마리밖에 안 남았습니다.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자, 일단 잘 나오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바닥까지 다 긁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딱 또 두 개죠. 그냥 가렌이 제일 잘 나왔으니까 가렌만 삼성을 노린다. 아니면 아직까지는 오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아우솔이랑 미스포춘의 삼성을 같이 노린다.
금화를 내놓아.
자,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잔나 지금 깨알로 굉장히 콤비가 좋습니다. 잔나, 아우솔, 미스포춘을 쓰면은 자, 이런 식으로 씨씨가 들어간 상태한테 딜을 넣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이 세 마리 조합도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법이 안 통하면
자, 미포랑 아우솔도 지금 골고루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우선순위가 미스포춘이니까 미스포춘을 먼저 붙여놓고, 자, 여기가 제일 위험합니다. 피들스틱, 우르곳, 이즈리얼 다 있습니다. 아, 이거 졌네요. 자, 심지어 메카 카운터인 레오나까지 있습니다. 자, 여유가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를 다 노렸던 건데 지금 한 대 맞으면서 여유가 아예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미스포춘도 포기할 생각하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심지어 이제 유닛도 안 나와가지고 또 삼성을 노리기도 어렵네요. 자, 그러면 그냥 총검 하나 챙겨와주면서 아우솔템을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투 보셨죠? 자, 확실하게 제가 여기를 만나는 걸 알고 있었다면 진작에 잔나를 뺐을 거예요. 레오나? 자, 레오나랑 잭스랑 굳이 지금 바꿀 필요는 없는데 그냥 바꾸겠습니다. 자, 이건 제가 돈 때문에 그냥 바꿔준 겁니다. 잭스를 쓰는 게 지금은 조금 더 센 상황이에요. 자, 이거는 아우솔한테 줄 수 있는 템을 먹겠습니다. 자, 그나마 줄 수 있는 거는 이제 연운템이 들어간 정의의 손길. 우르곳 피들스틱을 쓰고 있던 곳은 아직 한 군데밖에 없었으니까 조금 더 써도 되긴 합니다. 자, 다음 턴에 잔나를 버리고 피들스틱이나 우르곳을 넣어줄게요. 자, 여유가 있는 상황이었으면 고민할 것도 없이 우르곳을 먼저 썼을 겁니다. 왜냐면 돈도 뜯을 수 있고 아이템도 뜯을 수 있으니까.
하리라.
자, 일단 가렌 한 마리 남았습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에 센 거는 피들스틱이 조금 더 세요. 그래서 이번에 우르곳을 쓰지 않겠습니다. 가렌 나왔습니다. 이러면 피들 버려요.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다 했죠? 자, 이러면 이제 앞으로 진리가 절대 없죠. 완전 근본템 삼성이니까. 야, 뽕맛 좋아요. 자, 가렌 같은 경우 사기적인 이유가 뭐냐면 딜도 세고 탱커도 되는데, 자, 스킬을 썼을 때 씨씨기도 줄 수 있습니다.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 상대방이 가렌이 많다면 박스 배치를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박스 배치하는 순간 전부 다 스턴 걸리는 거예요. <laughs> 자, 이거는, 이건 일단 일 등 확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그나마 스태틱. 자, 뭐 덤불조끼 같은 걸 고르면서 이즈리얼한테 받는 아이템을 빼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자, 그냥 이즈템을 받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즈한테 받는 아이템은 오른템이고 당연히 오른템이 조금 더 좋습니다. 스태틱으로 이렇게 마법 저항력을 깎아주면서 미스포춘이랑 아우솔 딜을 올려주고요. 네, 여기서부터는 그냥 감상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뭐 더 이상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견제만 좀 하는 걸로 할게요. 우리가 삼성을 찍은 것 때문에 여기가 워익 삼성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잔나는 잘 나오고 있지만 별로 쓸 필요가 없다. 왜냐면 다 우르곳이 들어가 있으니까. 모데카이저도 배치를 뭉쳐놨을 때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근데 정말 이런 부분들을 제외하면 이번 시즌에는 배치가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자, 일단 순위방어 했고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돈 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거 어차피 구 레벨 못 갈 것 같아요. 요즘 가장 많이 나오는 덱이라고 한다면 이 트페 덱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근데 트페 덱이 진짜 승률도 좋고 덱도 좋고 안정적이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좋아요. 야, 진짜 세다. 자, 여기도 저희한테 졌는데 원래 저런 거를 보는 순간 서렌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번 시즌은 서렌 기능이 사라졌어요. 자, 템은 그냥 아무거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이건 솔직히 배치 볼 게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일단 메카덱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지하세계를 받는 상황에서 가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메카템은 피바 거결 혹은 구원 용발. 자, 조합 같은 경우는 삼이라 특등사수를 쓰는 버전이 원래 정석 버전이었지만, 자, 이런 식으로 에이피템이 많이 나올 때 할 수 있는 아우솔 미포를 쓰는 버전이 생겼다. 자, 여기까지 기억해 주시면 메카 쪽은 이제 풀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